네, 성일종 의원입니다. 언론인 여러분, 우리 기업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경영과 여러 가지 상황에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코로나19와 관련돼서 우리 기업과 근로자들을 도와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가운데 특히 자동차 부품, 호텔, 교통운수업계 등 중국 관련 기업들이 직격탄을 맞아 경영 여건이 악화되고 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는 사업자의 책임도 근로자의 책임도 아닌 오로지 천재지변에 해당한다. 오히려 정부의 미흡한 초기 대응으로 인해 국가의 책임도 있다. 정부는 지난 17일 각종 대책을 발표했으나 실효적인 대책이 아니다. 특히 고용 안정을 위해 지원되는 고용유지지원금의 경우 기업도 부담을 지게 돼 설상가상이다. 고용보험법상 고용 사정이 악화될 경우 고용 안정을 위해 정부는 고용유지지원금을 지원할 수 있으나 지원액이 중소기업의 인건비의 3분의 2, 대기업은 2분의 1에 불과해 나머지는 기업이 부담하게 되어 있다. 코로나19 사태는 기업의 책임과 무관하다. 천재지변에 해당하는 만큼 정부의 책임 있기에 정부가 전액 지원하라. 현 정부는 지난 3년간 61조 원을 퍼붓고도 일자리 정책에 실패했다. 신규 취업자 수가 늘리기 위한 초단기 알바성 일자리, 공공부문 일자리, 통계조작용 일자리에 국가 예산을 허비했다. 오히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조업 여건이 악화된 기업들의 일자리는 제조업이나 서비스업들로 단기성 알바나 공공근로자와는 성격이 다른 지속 가능한 일자리들이다. 이들 기업의 근로자를 구제하는 것이 진정한 일자리 정책인 것이다. 국회는 이럴 때를 대비해 정부의 예비비를 편성해 주었다. 고용노동부는 조속히 시행령을 개정하고 천재지변이라는 예외 상황을 고려해 고용유지지원금 전액을 지원할 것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한다. 서산태안 국회의원 성일종 이상입니다.